판단 기준 이런 부분 지켜주면.
입 모양이 귀여운지,
아, 입 모양 귀여운지. 아, 이거 포인트 좋네요. 입 모양이 앵두인지?
입 모양이 초코를 잘 나타내는지.
아, 이거예요?
안 촉촉한 초코칩.
별 다른 건 없어 보이는데.
시작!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성공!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초코 아, 느낌 좋았는데.
아쉽게 실패! 아, 느낌 좋았는데.
아, 근데 틀리셨는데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저랑 똑같이 틀리셨어요.
오! 소름.
저도 초코, 촉촉한 초코칩에서 초코한이라고 했거든요.
네.
시작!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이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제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이 나라에 살아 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의 나라 아니! <laughs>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왔다!
성격을 알 것 같아요.
아, 성격을 알 것 같다.
조금씩. 음. 정혁 씨는요, 좀 낯간지러운 그런 걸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
혹시 교사님?
대박이다. 어.
예.
야.
왜냐하면 첫 부분 할 때 다 이제 아이 컨택을 하거나 눈 마주치면서 하는데 그거를 피하시더라고요.
어. 어허.
그래서 그런 걸 못 참는 성격. 강희 씨는 어, 진짜 진지한 면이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좀 계획을 많이 세우시는 스타일 같아요.
어.
민규 씨는 일단 승부욕이 좀 있으신 것 같고 매사 엄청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아하. 어.
그리고 지는 거를 못 참으실 것 같아요.
오. 대박이다. 그러니까 조수애 아나운서의 별명이 사실 아나운서계의 무속인이에요.
네.
네.